땅이여, 땅이여, 땅이여. 그리스도인은 땅을 생각할 때에 부동산이나 재테크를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 땅에서 사는 상대적 약자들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마지막 왕 3명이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않았기에 그들의 비참한 최후와 땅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은 윤리를 수반해야 합니다. 성도인 우리가 사회적 약자를 향한 공의와 정의를 행함으로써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하는 이유는 이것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않았다고 책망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이 되는 하나님의 사랑을 구체적인 삶에 적용하지 않았고 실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한결같이 그 사랑을 낮은 곳으로, 약한 곳으로 흐르게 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 그리스도인이 땅에 대해 생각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희망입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왕들과 백성들, 그리고 유다의 현실을 보면서 땅이여, 땅이여, 땅이여 라고 외치며 절망의 탄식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슬픔과 절망의 외침 속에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놀라운 희망이 들어 있습니다. 그 희망은 장차 메시아, 즉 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회복과 평강의 은총을 주시겠다는 희망입니다. 그러니 비참한 현실을 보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을 희망으로 삼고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제 땅을 생각할 때마다 그리스도인의 사회적 책임을 생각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희망을 생각하십시다. 절망의 땅을 보며 탄식하다가도 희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희망을 다시 품고 희망을 경험하고 희망을 노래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